김기현 국민의힘 의원의 부인 이모 씨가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 출석했습니다. 2023년 3월 국민의힘 전당대회. 김 의원이 당대표에 당선된 직후 부인 이 씨는 김건희 씨에게 감사 편지와 함께 260만 원 상당의 로저비비의 가방을 건넸습니다. 김 씨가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통일교 신도를 대거 입당시켜 김기현 의원을 당대표로 밀도록 하고 그 대가로 통일교 측의 정부 지원을 약속했다는 혐의는 드러난 상황. 그래서 특검은 이 씨가 선물한 가방이 김 씨의 선거 지원에 대한 답례 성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김 의원 측은 신임 여당 대표 배우자로서 대통령 부인에게 사회적 예의 차원에서 선물한 것이라며 청탁 의혹을 부인하고 있지만 특검은 밀접한 결탁이 있었을 가능성도 의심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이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건데 2023년 7월부터 9월 사이 이 씨는 김 씨에게 최소 5차례 전화를 걸었습니다. 특검은 오는 11일엔 김건희 씨도 다시 불러 조사할 계획입니다.